그래가지고 저희가 정말 재야의 절대 고수 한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예. 제가 아는 선배님 중에 핑계가 제일 많으시고 멘탈이 제일 좋으세요.
예.
정말 이 두 가지를 같이 이 겸비하기 힘들거든요.
아, 아,
와,
뭐 좀 빠졌나 보죠? 거리, 거리 나와가지고.
그만, 그만. 공이 물 위에 떠 있어요. 아니, 지면은 저기 SK텔레콤 오픈 못 나간다고 하니까. 자, 모든 스포츠는 끝날 때까지 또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때문에 몇 홀 남았죠?
아유, 당연하지.
아이, 충분, 충분.
다섯 홀?
충분.
어, 아, 왜 이래?
어, 우측, 우측. 잠깐만. 어?
죽었어요? 아, 여기 넓은데 왜? 아, 힘들어가네. 아, 이게 뭐라고, SK텔레콤 참.
근데 저기서 볼 찾으시다가 전화 오잖아요? 잘 쳐줘요. 에스케이가.
와, 그러니까. 야, 이거. 와. 어, 이것도? 아, 살았나 보다. 아, 살았대, 살았대. 아, 참.
됐어.
그래, 왜 이렇게 안 되냐고.
오, good shot.
왜 꼭 두 번째 치면 이렇게 치냐고, 왜.
오, 살았다. 잘 살았네, 내 볼. 아니, 근데 제가 좀 말하면서 치면 좀 못 치는 것 같아. 이게 약간 묵묵한 스타일이라 이게 말을 하면서 치는 게 진짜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 방송에서 말을 안 할 수는 없고. Good shot. 와, 진짜 저 뒤에서 저렇게 치는 게, 어?
나이스 샷이래요?
어.
오호. 윤프로. 이 단 그린인데 저거 내리막이야.
잠깐만, 여기서 비기면 진짜 큰일 난다. 진짜 이거 잘못된다.
<laughs> 이제, <laughs> 이제, 이제.
진짜 잘못된다. 와.
오케이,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사정거리, 사정거리. 사정거리야, 요거. 여덟 발자국, 사정거리. 여덟 발.
제발. 아, 약했어.
세다.
이럴 줄 알았어.
근데 바로 봐야 되겠어. S자가 있어서.
이거를 감독님이 넣으시면 제가 질 확률이 커요. 왜냐면 보기시고 저도 보기 퍼시거든요 지금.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아직 몰라요.
네.
넣으면 이겨요 제가.
네. 더블입니다, 저는. 예.
아니 아침에 골프 치자 그래가지고 힘 다 빼놓고.
오케이.
괜찮아요 방송? 괜찮죠? 어쨌든 좀 명승부 아니에요 선배님?
아, 명승부지.
네.
진짜 명승부지.
제가 지금 이제 야구 예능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골프채를 안 잡은 지 좀, 예.
아, 근육이 좀 달라지는구나. 아, 그렇네.
골프채를 안 잡은 지 좀 됐어요 제가.
아, 그렇네.
그래서 아직 좀 감이.
아, 야구 때문에 운동을 못했대요. 야구 때문에.
네, 여러분 제가 지금 그 Back to the Ground라고 야구 예능을 하면서 야구 연습을 하느라고 골프를, 예.
그래서, 아, 그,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시청률 안 나와서 금방 종영한다며.
예, 아마 이제 조기 종영 될 것 같긴 한데 유월에 생기는 시합을 위해서 이제 좀 골프채 좀 잡고 하면 또 좋아진 모습 보여줄 드릴 거니까 조금만, 예, 참고 기다려 주시고, 뭐 댓글에 뭐 안 좋은 말은, 예, 예, 안 좋은 말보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맞아. 아, 그래, 그, 예.
아,
괜찮겠지 뭐. 괜찮아요?
아, 페이드 너무 걸었다.
예? 어, 아, 그쪽이 나가요?
저기 방송 망한 것 같은데 괜-, 괜찮죠?
쉽진 않네. Good shot.
돌아왔다. 윤태식이 돌아왔구나. 서, 서야 돼. 어, good shot!
예? 어, 이거 이런 데서 자꾸 왼쪽으로 가네, 공이.
자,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치는 공마다 나가고, 그린 가면 쓰리 퍼터하고, 왜 촬영 전에 시합 출전한다고 말해가지고 이 사람 마음 들뜨게 했다가 <laughs> 못 치면 바뀐다 그러고.
아, 아, 자, 에스케이.
참,
아, 나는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는데, SK텔레콤은.
아, 멘탈 나갔다 나갔어.
자, 뒷바람이 세요, 뒷바람이.
백십사 미터 뒷바람.
백십구. 오케이, 뒷바람이 있고. 아이고, 바람의 영향을 좀 받자.
Good shot. 어, 핀팔이다, 이거.
핀.
어, 나이스. 야, 오태식이 살아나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는 믿음. 에스케이와 함께합니다.
오태식이 돌아왔네. 오태식이 돌아왔어.
와.
오, 둘 다.
와, 이거 뭐, 이거 프로 아닙니까, 이거?
아, 무슨 피. 야, 이거 뭐, 어?
예? 이거 뭐.
아니, 이거 봐봐.
이게 우리 클래스야.
와.
이게 우리 클래스.
봐봐. 나는 세컨 샷이잖아.
야.
나 세컨 샷.
자, 이거는 뭐 칠까요?
와.
아니면 네, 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먼저 홀아웃 하겠습니다.
오케이. 야, 이게 지금 어떤, 어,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 되는 거지, 지금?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 되는 거죠?
자, 저는 파로 막았어요. 해저드 넣고.
와, 해저드 놓고 파로 막았어? 그럼 내가 이거 버디를 해야 되네? 이쪽이 좀 높죠? 그죠? 자, 두 발자국? 두 발자국 굳이 보자면 왼쪽으로. 자, 아이고! 아이고. 바람이.
아, 나이스 버디!
아니, 딱 가는데 바람이 이렇게 딱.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아, 아, 감사합니다.
자, 아니, 칠, 팔, 구니까 이제 비기면, 비기면 지네?
예, 아이고.
아, 나이스 버디.
아, 아, thank you, thank you. 아.
혹시 절하는 거 보셨어요?
모자를 벗는 거는 봤습니다. 예.
저는 선배님 꼭 버디 해달라고 절한 거예요.
저, 그러니까 저, 그지.
예.
그러니까, 아유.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빨려 들어가더라고.
예, 왜냐면 상당, 지금은 진짜 클래스 있은 세컨, 세컨, 아니, 세컨이시고 서드, <laughs> 말도 안 나와.
그래가지고 그런지.
말도 안 나와. 어.
당황하지 마, 당황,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아, 저는 진짜 선배님 버디하라고 절한 거예요.
음, 아, 맞아.
예.
에이, 골프는 장갑 벗어봐야 돼. 맞아. 자, 갑니다. 네. 아, 짧아. 아, 들어갔어요? 어, 아유, 난 물에 들어간 줄 알았어. 왜 안 보여, 내 눈에는.
화풀이나 해야 되겠다, 공에다가. 화풀이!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들어오네, 이제.
와, 근데 뭐 어떻게 치냐? 공이 왜 똑바로 간 거예요, 지금?
<coughs>
야, 아니, 골프가 아침이랑 <laughs> 오후랑 이렇게 다를 수가 있네.
힘든 운동이야, 힘든 운동. 아.
선배님이 이렇게 계획이 있으신 분인지는 저는 진짜 처음 알았어요.
<laughs> 왜, 왜, 어떤 게요, 어떤 게.
예, 어떤 그렇게 계획을 어떻게 짜오신 거예요?
어, 어떤 게, 어떤 게.
오늘 오전에 왜 그렇게 안, 예.
어. 아, 아, 오전에는 그냥 간만 잡은 거야. 피곤해가지고. 네. 아, 오전에 열심히 치더라고.
정말 이 악물고 쳤죠.
나, <laughs> 내가 오후에, 아, 나는 오후 거를 생각하고, 그래서 새 장갑도 꼈잖아.
예.
새 장갑. 그래서 오늘 딱, 음,
아, 완전 플랜을 다 갖고 오시는구나. 앞으로 잘하면 돼, 앞으로. 지더라도 포기하지 말자.
백이십일이다.
백핀.
또 올라갔어? 치면 올라가는구만, 치면. 아, 야, 이거 오늘, 야, 힘 빼고 툭 치는데 잘 들어가네. 어, 좋다. 좋다. 어, 나이스. 아, 버디, 버디겠는데? <laughs> 아니, <laughs> 지금 궁금하, 궁금해서 지금 막 뛰어간 거야, 지금? 아, 이걸, 이거 지면 끝나는 거니까. 아, 너무 약한데? 아, 거리는 괜찮았는데, 너무.
어? 왜 공이 이렇게 가지?
이쪽을 좀 봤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오.
들어가는 줄 알았어, 들어가는 줄 알았어. 야, 정말 잘 쳤는데.
끝났어요?
하, 요거, 요거, 요거 못 넣으면 끝나는 거잖아.
끝난 거예요? 원래 룰상 우리는 마지막 홀에 두 점짜리가 걸려 있잖아요.
<laughs>
아니, 김한별 프로랑 칠 때도 마지막 홀이 두 점이었잖아요.
어, 그, 어, 일단 넣고.
자, 잠깐만, 말, 말 걸지 마요. 칠 때.
지금 다시, 지금 다시, 지금 요거, 요거, 요거.
칠 때 말 걸지 마세요.
자, 요거 편집될 수 있으니까 우리 카메라로 담아놔라. 어, 우리 카메라로 담아놔라. 머드리 티비 거로 담아놔라.
자, 안 해.
<laughs> 어, 야, 야, 손으로 던지니까 들어갔어.
안 해.
야, 손으로 던지니까 들어갔어. 자, 어, 어, 어떻게 해요?
자, 선배님의 허락하에
어떻게 해요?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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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두 홀을 이 점짜리로 가주시면, 예.
어.
팔 번, 팔 번 홀은 이 점. 예를 들어서 나인 홀은 삼 점 가야죠.
예, 그 다음은 이 점.
그래야지 어찌됐건 역전을 하거나 이게 있으니까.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뭐, 아.
아, 이 점, 이 점 하셔도 되고요. 그거는 이제
그래, 이 점, 이 점 우선은 가봅시다. 가, 갑시다.
아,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정확도를 좀 높이라고. <laughs> 그, 어, 그, 드라이브 거리는 됐으니까.
예.
<laughs>
자, 선배님 집, 집중하십니다. 예, 좀 조용히 해주세요. 와,
아, 잘못 맞았어. 짧을 것 같아. 아, 이봐.
와.
아, 기회야, 기회.
선배 헤드 무게를 지금 좀 잘 못 느끼신 것 같습니다.
아니, 너무 바닥으로 들어갔어. 헤드 무게가.
아, 좋다. 아, nice on. 여기서, 여, 여기서 치면 돼요? 아, 구십오요? 어. 저 사십구 도 주세요.
붙었어, 붙었어, 또. 야, 들어가면, 아, 들어가, 들어가! 뽕!
저 누우면 파잖아.
보기, 보기.
아, 보기예요?
예.
아, 그래, 아, 파, 아, 파쓰리구나. 아, 에이, 파쓰리네. 보기네. 에이. 물에 빠뜨리다니. 분하다. 분해, 분해. 일단은 마크는 해놓을게.
선배님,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에이. 아, 오케이. 그렇지. 이거는 오케이가 있지.
예, 오케이 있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주실게요.
네.
그죠? 이건 오케이 있잖아요. 그죠? 예. 아. 야, 역시 다르네. 아, 근데 일 미터 좀 더 긴데? 아, 다행이다.
예.
아, 진짜 너무,
벌써 템포부터가 다르잖아요. 어드레스 들어가서.
너무, 너무, 네. 너무 잘한다.
자, 이렇게 해서 승부는 마지막 홀로.
자, 마지막 홀. 자, 마지막 홀이에요. 마지막 홀. 어, 나는 못 가는 거리인데? 나는, 야,
아니, 막홀 들어가기 전에 이제 감독님이 이제 이 점짜리를 주셔서 지금 투 다운이 됐어요.
응, 응.
원래 포 다운이었는데. 근데 이제 마지막 홀은 그래도 어쨌든
그 다음에 지금 이 대, 이 대 영. 응.
삼 점짜리로 하면 좀 더 재미있을 것 같고, 보는 사람들도 이제 끝까지 예, 긴장을 늦추지 않고 볼 수 있고요.
응. 삼 점짜리.
예.
그래. 해, 해, 해. 하고 싶은 대로 해. 응, 하고 싶은 대로 해. 삼 점. 하고 싶은 대로 해. 자, 에, 저 줘야지. 뭐, 프로 시합 나간다는데, 뭐, 어떻게.
자,
에이, 아이, 내가 테니스도 양보를 안 했었는데, 내가. 아이, 알았어, 알았어.
치셔도 됩니다.
또. 어휴, 씨. 저거 물로 빠지는 거 아니에요? 야, 정말 잘 썼다. Good shot이다, good shot.
감사합니다.
진짜 good shot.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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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짧아?
어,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습니다.
물? 와, 여기 어렵네.
아니 근데 거리가 뭐야?
와.
이백육십삼이 남은 거야, 세컨이? 파포인데? 이걸 뭐예요? 왜 이렇게 길어요?
아니, 파파이브, 아니, 이거 파파이브 아니야? 거리가 아직도 이백육십 남았어. 이게 파파이브지. 야, 이거는 무조건 안 되는데, 나는.
와, 이번 홀 진짜 길다. 아니 이백, 이백오십 남았어, 세컨이. 파파이브인데.
야, 저기까지 가야 two on을 할 수가 있네. Three on이야, three on.
저도 백칠십 남았네요. 와, 진짜 길다. 아, 바람. 어, 바람이 안 불어서 너무 컸을 거야. 아, 근데 진짜 이형택 선배님 진짜 완전 인정. 와, 플레이가 진짜 안정적이고, 와, 완전 고수.
다행이라고 생각해, 다행이라고 생각해. 이거 고무줄 잡아줬어, 이게.
아, 잡아주지 말지. 그거 웃겼는데. 방송 각인데.
아, 좋다. 와, 이거 붙었다, 이거. 야, 씨.
느낌 좋은데?
결국은 버디로 끝내네.
<laughs> 선배 three on이에요. 파포입니다, 여기.
아, 그렇네. 야, 원퍼시네. 끝났어, 끝났어. 아.
아, 잘 쳤다.
윤석민 승. 아, 오늘 모두가 해피하게 집에 가겠다.
이기고도 안 해피합니다.
<laughs> 이거, 아우, 여, 여러, 아니야, 에휴, SK텔레콤 그게 있잖아, 시합이.
이긴들 이게 해피하겠습니까? 오, 공 튀었어.
아씨, 여기서 튀었어, 공이. 아.
와, 진짜 배우고 싶다, 퍼터. 아니,
나이스. 윤석민 승.
와, 어떻게
윤석민 승. 아, 윤석민 승.
심리전에, 심리전의 왕자.
오, 오 대 사로 윤석민 승. 저기 윤석민 승입니다.
와, 저 승 안 해요.
윤석민 승. 윤석민 승! 윤석민 승!
졌어요, 졌어, 졌어.
윤석민 승! 아, 수고, 수고, 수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여기 이번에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 진짜 선배님 너무 잘 치세요.
와, 근데 여기 어렵다. 아니, 거리가 어마어마해, 여기. 와, 그지, 거리가.
네, 방금은 저도 거의 백팔십.
와. 아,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운동선수 중에서 사실 그 탁구의 김택수 형님 있고, 진짜 저는 최고라고 봐요. 예, 찬 형님도 있고 그렇지만, 아이, 아이, 일 위라고 봐요, 저는.
벌써부터 이게 팔짱 딱.
그냥 일 위라고 보는데 나는 일 위라고 봐요. 운동 그 하는 사람들, 뭐 연예인들 중에서도 사실은 제일 잘 치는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저는 약간 up down이 있어요. 잘 맞을 땐 잘 맞고 안 맞을 땐 안 맞고. 근데 선배님은 한 라운딩 그래도 다섯 번 해봤거든요. 진짜 일정하세요. 슬럼프 없으시고 정말 꾸준함. 감각적으로 정말 테니스가 정말 감각적으로 중요한가 봐요.
음.
진짜 배우고 싶어요. 이 리듬, 템포 다 구찌까지도 좀 하는 법을 배워서 상대방을 조금, 예, 녹일 수 있는 그런 것까지 배우면 저도 좀 완벽해지지 않을까.
<laughs> 아, 음.
정말 진짜 대단하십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어쨌든 이렇게 좋은, 어, 시합을 만들어주신 우리 SK텔레콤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에스케이 사랑합니다.
팀 멤버십. 예. 아이고, 아, 정말 너무나 좋은 혜택 잘 누리고 있습니다. SK텔레콤 화이팅. 예.
최고예요.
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 수고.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야, 수고, 수고. 아, 너무너무.
아, 예.
아, 진짜 너무 잘 쳐. 재밌고.